안녕하십니까, 엉클리차드입니다. 캠핑카 제작을 위해 동부산 이케아점으로 가보았습니다. 싱크볼이 이만 원이라고 너무 괜찮은 가격이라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케아는 주문서를 제작하시고 결제를 하신 후
조금 나가서 찾으면 돼요.
물건을 따로 받아가는 방식입니다. 일 층으로 나가다 보시면 한쪽 코너에 물건을 찾는 곳이 있습니다. 번호표를 뽑을 필요 없이 결제를 하시면 개인 번호가 주어집니다.
이거 아무 곳에나 드리면 돼요? 네네. 칠 번. 오팔공구 칠 번. 사육일이. 어.
화면에서 개인 번호를 확인하시고 물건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.
사육일이 찾으면 사육일이. 찾고 있어요. 엄마 이리 오라 그래.
오늘은 평일 오후 한 시 정도 되는 시간인데 물건이 나올 때까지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
네.
그런데 뭔가 조금 이상했습니다. 받은 물건에는 부속조차 없는 상판뿐이었습니다. 전시 제품은 이렇게 세팅을 완벽히 해놓고 주는 물건은 이렇게 상판뿐이었습니다. 특가 세일 이만 원이라 해놓고 이만 원은 상판만 줍니다라고 그 어떤 설명도 없습니다. 부속까지 사려면 추가로 이만 원을 더 내라고 합니다.
영수증 복사해서 가야 돼서 영수증 복사하고 원래 자리에서
네네. 네네.
주문서 다시 작성하고 환불받고 총 두
네, 네,
네, 취소를,
시간이 더 걸렸습니다.
취소해드렸거든요. 뒤쪽에 보시면 오만 구천팔백 원 같이 지불해드렸고요.
이 제품을 사실 때는 참고해서 구입하세요.
오늘 환불하신 거 이만 원 제외한 나머지 금액 삼만 구천 원까지 같이 있어야 되는
이만 원을 내시면 상판만 주고 부속을 안 줍니다.
아, 예, 예.
거라 네, 교환 환불 혹시 하실 일 있으시면 영수증 그대로 가지고 오셔야
이케아 판매 전략인가요?
아, 네네.
되고요. 요거 혹시 없으면
감사합니다.
네네.
환불 거절당하실 수 있어요.